안녕하세요. 우태입니다. 경기 지표가 좋지 못하게 발표되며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용 증가세의 둔화와 비농업 고용 지표 또한 예상치가 좋지 못한 가운데 미국 국채 수익률도 하락했습니다. 또한 연준 관계자의 매파적인 발언의 하락세는 더욱 계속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역시나 시장은 한번 하락하는 조건을 찾으면 계속해서 그 조건들을 찾아 나서는 것처럼 보이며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세도 언젠간 끝나게 됩니다. 중요한 부분은 개인의 생각과 시장은 전혀 다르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이는 나의 예상은 틀릴 수 있으며 나의 예상으로 투자를 한다면 크나큰 위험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시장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시장이 계속 하락할 것 같나요? 아니면 오늘 다시 상승할 것 같나요? 혹시 내가 주가창을 바라보면 내려가고 안 보면 올라간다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우리의 사정을 봐주지 않습니다. 많이 내려갔으니 더 내려가지 말란 법도 없고, 많이 올라갔으니 더 올라가지 말란 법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실제로 그 예측이 맞아서 높은 수익을 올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며 그 기술과 반대로 움직일 수도 있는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하게 이런 상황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이시고 우리 또한 매수와 매도는 냉정하게 해야 합니다. 느낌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도 저는 매수와 매도의 포인트를 제안드리며 실제로 그렇게 실행할 것입니다. 이 투자에 동참할지 여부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저는 저의 투자금도 소중하기에 여러분의 투자금도 소중합니다. 우리는 투자금을 잘 지켜내며 수익률을 상승시켜야 합니다. 막연하게 높은 수익률만이 우리의 가치를 증명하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마음 편한 투자로 안내하겠습니다. 우태의 초성매매법 시작합니다. 먼저 저점 몰빵 매수와 우태 초성매매법의 비교입니다. 티큐큐큐의 저점 몰빵 매수는 현재 오전 종가인 이십육 점 팔구에서 수익률은 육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수익금으로는 오백오십 점 팔 달러입니다. 그리고 저의 우태 초성매매법으로 투자했을 경우 수익금은 천삼백구십삼 점 칠구 달러이며 수익률은 십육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에스오엑스엘입니다. 저점 몰빵 매수의 에스오엑스엘은 오늘 오전 종가인 십오 점 구이에서 수익률은 십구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수익금으로는 천육백칠십오 점 삼일 달러입니다. 그리고 저의 우태 초성매매법으로 투자했을 경우 수익금은 천팔백팔십삼 점 이육 달러이며 수익률은 이십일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최종적으로 저점 몰빵 매수의 경우 총 수익률은 십삼 점 일구 퍼센트이고 우태 초성매매법은 십팔 점 팔이 퍼센트로 수익률의 차이가 사십이 점 육육 퍼센트로 저의 초성매매법이 장기 투자를 더 앞서가는 모습입니다. 저점 몰빵 매수의 경우 어제 추가 투자금을 모두 매수한 상태입니다. 며칠 전에 장기 투자의 경우 높은 수익을 기록했으나 지금은 그 수익률이 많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장기 투자를 견뎌야 합니다. 그래서 저의 우태 초성매매법과 병행해야만 합니다. 아무리 고점을 분석해도 더 올라가면 마음이 상합니다. 반대로 저점을 분석해도 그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을 항상 생각하고 실행해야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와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저녁 기준으로 티큐큐큐는 십팔 분할 단계로 일일 매수금에서 절반은 프리장에서 무조건 매수해야 합니다. 기존에 매수하였던 구간에서는 채워야 할 구간이 없으므로 이십육 점 육칠에서 아홉 개 매수하여 새로운 구간을 추가했습니다. 또한 십팔 분할 단계로 일일 매수금에서 나머지 절반은 매수한 금액에서 이 퍼센트 이하로 이십육 점 일사에서 아홉 개 매수 걸어뒀습니다. 다음으로 TQQQ 매도입니다. 표에서 처럼 목표 매도가에서 육 퍼센트가 넘어가는 구간까지를 노란색으로 표기하였고 이를 모두 매도 걸어줍니다. 다음으로 에스오엑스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저녁 기준으로 에스오엑스엘은 십팔 분할 단계로 일일 매수금에서 절반은 프리장에서 무조건 매수해야 합니다. 에스오엑스엘의 경우 채워야 할 구간이 없으므로 십오 점 육삼에서 열다섯 개 매수하여 새로운 구간으로 추가하였습니다. 또한 십팔 분할 단계로 일일 매수금에서 나머지 절반은 매수한 금액에서 삼 퍼센트 이하로 십오 점 일육에서 열다섯 개 매수 걸어뒀습니다. 다음으로 SOXL 매도입니다. 표에서 철원 목표 매도가에서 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구간까지를 노란색으로 표기하였고 이를 모두 매도 걸어줍니다. 현재 투자 상태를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기준으로 티큐큐큐의 원금은 팔천오백이십구 달러이며 에스오엑스엘의 원금은 팔천팔백팔십육 달러입니다. 티큐큐큐는 원금 대비 매수 가능 비율로는 오십오 퍼센트이며 에스오엑스엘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오전 기준으로 매수 매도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티큐큐큐의 경우 추가 매수 이십칠 점 영오에서 여덟 개, 이는 기존에 있던 이십육 점 구팔에서 여덟 개 구간에 채워져 이십칠 점 영이에서 열여섯 개 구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매도의 경우에는 추가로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누적 수익률의 경우 수익금 자체는 동일하지만 어제 저의 투자금이 증대되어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감소되었습니다. 따라서 누적 수익률은 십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에스오엑스엘의 경우 추가 매수는 십육 점 영사에서 열네 개 체결되었습니다. 이는 기존에 채워야 할 구간이 없으므로 새로운 구간으로 추가되었습니다. 매도의 경우에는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에스오엑스엘의 경우에도 티큐큐큐와 마찬가지로 추가 투자금에 따라 누적 수익금은 동일하지만 누적 수익률은 십일 점 육삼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오전 기준으로 총 수익률은 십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의 수익과 비교해 보시기 바라며 좋은 참고 지수가 되길 바랍니다. 절대 투자 강요 또는 리딩 영상이 아니오니 좋은 참고처를 통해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